민족 대명절 추석, 이제 약 삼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오늘 추석 기차 승차권 예매가 시작됐는데요. 민족 대명절인 추석답게 대부분 매진됐습니다. 코레일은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추석 승차권 예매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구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추석 연휴에 운행하는 승차권인데요. 온라인상에서 치열한 승차권 예매 경쟁 끝에 십일일과 십이일 하행 노선은 남은 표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대부분 매진됐습니다. 이와 함께 연휴 막바지 상행 승차권도 매진된 상황입니다. 이에 따라 남은 좌석 판매에도 눈길이 모이고 있습니다. 남은 좌석은 이십일일 오후 네 시부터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홈페이지 확인하셔서 예매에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한편 에스알티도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에 추석 열차 승차권 예매를 시작하는데요. 이십이일에는 경부선, 이십삼일에는 호남선 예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에스알티를 이용하실 시청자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